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올 뉴 투싼 한 대 준비를 했어요. 근데 물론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올 뉴 투싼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한번 페이스리프트가 이루어지거든요. 그게 이천십구 년식 모델부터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오늘은 페리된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그 중에서 단연 가성비 굉장히 좋은 매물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차량 스펙 말씀드리자면은 현대자동차의 올 뉴 투싼 일 점 육 이륜 스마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구 년식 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인데요. 이쪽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어떻게 정확히 표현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쥐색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본네트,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아주 약간씩의 붓터치, 스톤 칩 정도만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부는 생각보다 준수한 모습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헤드라이트, 아래쪽 데이라이트 살펴보게 되면은 백화나 습기, 스크래치 이런 부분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전반적으로 뭐 외관 컨디션이 나쁘지는 않아요. 정말 미세한 잔 스크래치 이런 거 제외하고 문콕 한 군데 있거든요. 이런 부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앞쪽 휠 타이어 같이 살펴보실 텐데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깔끔하긴 하지만 사이드 쪽에 정말 미세한 생채기 정도만 자리 잡고 있고 십칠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뒤쪽에는 스크래치조차 없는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뒤쪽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요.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뒤쪽에는 스크래치조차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앞쪽에 육 대 사 시트 폴딩 가능하고요. 전체적인 트렁크 공간 봤을 때 약간씩의 지금 먼지가 있긴 하는데 이런 실내 내장재 보면은 사용감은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거든요. 전차주분께서 관리는 꽤나 잘 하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살펴봤을 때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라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뭐 전체적인 컨디션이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보시면은 뒷도어 쪽에 약간의 찌그러짐과 함께 붓터치 정도는 들어가져 있는데 제가 이런 부분은 dent로 펴가지고 깔끔하게 작업을 해놓을 겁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시트 컨디션 블랙으로 되어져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큰 오염이나 이염은 전혀 없고 뒷좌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빠르게 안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 앞쪽 키로수 구만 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 연식 키로수 대비 큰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사용자 설정 버튼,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운전석 옆쪽으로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와 함께 블루링크가 가능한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 운전석에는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통풍 시트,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열선부터 시작해서 기어 노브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실내 사용감도 크게 보여지진 않고 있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버튼, 오토 스탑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탑승했을 때 담배 냄새나 불쾌한 냄새 전혀 없기 때문에 비흡연자분들이 타시는데도 불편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가장 중요한 엔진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엔진룸 앞에 나왔고요. 디젤이다 보니까 약간의 소음은 들려주고 있기는 하지만 디젤 엔진 특유의 소리일 뿐 엔진, 미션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없으므로 고객님들 가지고 가셔서 누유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현대자동차의 올 뉴 투싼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일단 지금 연식도 굉장히 훌륭하죠. 신형 바로 전 모델이에요. 이천십구 년식이고 키로수도 구만 킬로면 적당히 주행을 했어요. 근데 금액대가 얼마에 나와 있느냐, 르상쉐랑 비교하면 비싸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현대, 기아 측에서는 이제 금액이 좀 방어가 잘 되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금액이 많이 안 떨어지는데 오늘 준비한 금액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성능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올려드릴 테니까 한 번 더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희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